어제 그냥 홈 마지막 경기를 하면서 선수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팬들을 만나가지고 인사도 하고 이정후 선수 마지막 타석, 마지막 수비까지 보여주면서 홈 팬들에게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경기 끝나고 선수들이 다 같이 모여가지고 시원하게 회식도 하면서 소맥도 말아먹고 한 20잔씩 드셨나봐요. 그래가지고 오늘 술이 취해가지고 숙취가 심한 나머지 그냥 경기를 그냥 술 취해가지고 한 거예요. 그렇다고 얘기해줘요. 안 그러면 도저히 납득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laughs> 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왜냐면 2회부터
볼넷 3개, 실책 3개, 그리고 기아가 때려냈던 안타 2개, 무려 6점이 만들어지면서 6대 0으로 크게 앞서 나갑니다.
볼넷이 3개, 실책이 3개, 안타가 2개, 2회부터 6실점 하고면서 시작을 하더니 그냥 타자고 투수고 할 거 없이 그냥 이거는 맨정신에서 경기를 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경기력을 보여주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여진다 이거예요. 애들이 그냥 술이 취해가지고 그냥 비몽사몽하면서 그냥 서 있는 것도 힘든데 타석에 들어서고 수비도 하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그거 말고는 설명이 안 돼. 이 중꺾이가 봤을 땐 그렇다 이거예요. 그냥 술을 먹고 조금 힘들고 속이 부대끼고 머리가 아프다고 얘기해줘. 맨정신에 이런 경기력 펼쳐졌다고 말하지 말아줘. 중꺾이의 마지막 부탁이야. <laughs> 2023년 중꺽마왕의 마지막 부탁입니다. 야, 이거 뭐 만 36살 양현종한테 그냥 왕봉승 주고, 기아 불펜들은 편안하게 쉬고 타자들은 그냥 타율 올리고 OPS 올리느라고 열을 올리고 있는 이 상황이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 이거예요. 소맥 20잔 말아먹은 거 아니면은 이건 말이 안 돼. 이거 같은 프로의 경기가 맞습니까? 정말. 아, 나 정말 어제 2023년 마지막 경기 하고 정산하고 끝낼라 그랬는데, 야, 이거 정말 경기력이 별이 5개입니다. 별이 5개예요. 야, 보다가 보다가 내 눈이 정말 눈한테 미안해가지고 저 경기 TV 끄고 지금 녹음하러 나왔다 이거예요. 아, 정말로 대단합니다. 우리 키움 선수들. 야, 이게 풀 때는 풀어줘야 돼. 그냥 시원하게 소맥도 말아먹고 경기도 말아먹고 그래, 아주 멋있어요. <laughs> 오늘도 고생하셨고 우리 키움 선수들 슈라하이.